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을 본문으로 종말론적 신앙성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살아있는 것은 성장하게 마련이기에 강아지는 개가 되고 송아지는 소가 됩니다. 그런데 강아지가 강아지로 머물러 있으면 걱정입니다. 성장하지 않는 것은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영적 세계도 성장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의 키가 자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인격을 갖춘 성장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세계는 혼자서는 성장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해야 합니다. 이는 일반 세계에서도 혼자 성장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윈윈을 통한 동반 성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에서조차도 홀로 성장은 있을 수 없다고 선언하는데 믿음의 세계에서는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함께하지 않으면 성장도 없다고 하는 것이 믿음의 세계의 입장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함께 성장할 수 있을까요? 종말론적 신앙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에 속해 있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에서 바울은 종말에 대해 설명합니다. 그리고 종말에 대비한 삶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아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을 말한 것입니다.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라. 신앙 고백하시다시피 우리의 삶의 궁극적 목적지는 현재의 땅이 아닙니다. 천국, 즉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삶의 모든 내용이 하나님 나라에 맞춰 있어야 합니다. 땅의 가치관이 아닌 천국의 가치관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를 종말론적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신앙 성장도 종말론적 신앙에 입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종말론적 성장에 입각한 성장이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피차 권면하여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권면이란 상대방이 좋게 되도록 말이나 행동을 하는 일련의 태도입니다. 권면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상대방을 잘되게 하는 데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권면은 비판과 정죄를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권면의 모형을 요한복음 팔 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죄를 지은 여인을 대하시는 예수님의 태도에서 권면의 전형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의 클라이맥스는 팔 장 십일 절입니다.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우리는 여기서 정죄하지 않는 것과 죄를 반복해서 짓는 것을 용인한다는 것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느 분은 아이에게 체벌을 한 후에 반드시 아이와 함께 목욕하며 맞은 곳을 씻기고 어루만져 주면서 부모의 사랑을 확인시킨다고 합니다. 사랑의 마음에서 나오는 권면은 매를 들지라도 그를 잘못된 세계에서 건져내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죄는 미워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비난을 위한 비난에서 시작됩니다. 사랑의 마음이 없습니다. 정죄하는 사람은 정죄 그 자체로 끝나고 그에게 큰 상처를 남길 뿐입니다. 그러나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권면은 그 사람이 똑같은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는 능력이자 그것이 목적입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명분을 내세워 남을 쉽게 정죄합니다. 자신은 바른 말을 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자신의 깨끗함을 내세우며 타인을 공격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으로 권면하고 사랑으로 매를 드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게 만드는 사랑입니다. 어떤 사람은 위로는 잘하는데 바른 권면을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상대방과의 관계가 깨질까봐 그저 좋은 것이 좋다고 말을 합니다. 상대방의 눈치만 보면서 대충대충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가 듣기에 좋은 말만 합니다. 그에게 마음을 맞추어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는 안 되는 줄을 분명히 알고 있으면서도 그냥 그 사람과 잠깐 즐기면 된다는 생각으로 바른 권면을 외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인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잘못된 것은 잘못되었다고 바르게 권면해 주어야 합니다. 그 사람의 영혼도 살리고 나 자신도 바른 믿음으로 사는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권면은 잘하는데 위로는 잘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위 바른 소리는 잘합니다. 그의 말에 틀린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포용할 줄을 모릅니다. 원칙만을 강조하면서 용납을 거부합니다. 이런 사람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기 쉬운 사람입니다. 말씀에선 바른 권면도 잘해야 하지만 위로도 잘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러한 권면의 태도를 피차에 하라고 하십니다. 서로서로 권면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한쪽이 일방적으로 권면하는 것은 가르침입니다. 권면은 가르침이 아니라 내가 먼저 겸손하고 내가 먼저 이해하고 내가 먼저 섬기는 가운데 상대방을 잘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서로에게 이루어질 때 바른 권면이 됩니다. 이러한 바른 권면이 함께 성장을 일으킵니다. 두 번째로는 서로 덕을 세움으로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덕이란 가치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덕을 세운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서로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중요하게 여기듯 내가 너를 중요하게 여기고 나도 너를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누구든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인정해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주지 않는 사람과는 관계가 깨지거나 멀어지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려면 서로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돕는 구체적인 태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서로 용납해야 합니다. 사람들 중에는 자기가 잘하는 것을 남이 잘 못하는 것과 연결시킴으로써 은근히 만족합니다. 약속 시간을 잘 지키고 정리정돈을 잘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그렇지 못한 것을 즐깁니다. 그러나 진정한 만족은 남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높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소중히 여기시고 은혜를 주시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남 깎아내리기는 마귀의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웃에 대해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관심은 성장의 밑거름입니다. 관심을 갖기 위해서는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자신을 위해 쓰던 시간 중에 일부를 이를 위해 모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는 상대의 가치를 높여주지요. 상대방이 있음으로 내가 있고 상대방으로 인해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이웃사랑의 최고 표현 중 하나입니다. 선물을 주고 필요를 채워주고 하는 것 못지않게 귀한 것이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의 힘이 얼마나 큰지 잘 알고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무력함을 고백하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 구하는 일입니다. 기도는 상대방을 도울 수 있는 강력한 사랑의 도구입니다. 골로새서의 에바브라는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시간을 따로 내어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피차 권면하고 서로의 가치를 인정할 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무엇이든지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함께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혼자 앞서고 혼자 성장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일인자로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얼마나 옳지 않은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원하옵나니 더불어 살고 어깨동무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